가운데 길게 보시고 왼쪽 네. 가운데 한번 볼게요. 자, 소매 조금만 걷어서 시계에서 잘 보이게 해주세요. 네. 좋습니다. 이제 자, 포즈 잡고 여기 시계 잘 보이게. 자, 하나, 둘, 셋.
덱스 씨, 시계 손으로 한번 볼콕 해주세요.
왼쪽 볼콕이요. 덱스 씨, 손하트도요. 볼하트, 볼하트.
자, 마지막으로 여기 시계 포즈 한번, 시계 멋있게, 멋있게 한 포즈 잡으실게요. 네, 좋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덱스 씨, 덱스 씨.
자, 시선 여기 한번.
형식 씨 잡는 곳을 좀 더 올려볼까요? 네. 좀만 더 올려주세요. 좀만 더. 네.
자, 손목 조금만 돌려서 시계 잘 보게 해주세요. 네, 좋습니다. 그 시선 여기 고정. 자, 몸 조금만 왼쪽으로 돌릴게요. 네, 좋습니다. 시선, 시선 여기 계속 가고. 네, 좋습니다.
형식 씨 볼코 계세요. 볼코. 저쪽 보면서, 오른쪽 보면서 볼코. 자, 정면이요.
정면도요.
자, 왼쪽 볼까요? 왼쪽, 왼쪽.
왼쪽도 하트 한번 해주세요. 하트.
네, 감사합니다.
뒤가 다 이렇게 선택
가.